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지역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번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오일 블로그에 등재된 칼럼의 제목은 Graceful Passages, 우아한 통과. Graceful, 은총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은총 충만한 통과, 그렇게도 새길 수 있는 Graceful Passages, 우아한 통과. English for the Soul. Graceful Passages, 우아한 통과. Whoever you are, wherever you're from, whatever tradition guides your way, there comes a time when we all need to be touched through the heart. 당신이 누구이든, 당신이 어디에서 왔든, 어떤 전통을 따르며 당신의 길을 걷든, 언젠가 한번 그때가 우리 모두에게 온다. 가슴속 어루만짐이 필요한 그때가. Whoever you are, wherever you're from, whatever tradition guides your way, there comes a time when we all need to be touched through the heart. 이 세상 모든 신앙이 골고루 망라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 부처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공부, 아메리칸 인디안들의 전통 샤머니즘, 요가 수행의 심오한 가르침, 그리고 유가나 도가 전통까지 참으로 적절히 잘 배분되어 있습니다.
딕난한 스님도 한몫 거들고 계십니다. 사학의 권위 엘리자베스 큐블러 로스의 육성도 들어있습니다. 인도 영성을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부터 꾸준히 영어권에 소개해온 람다스의 카랑카랑한 목소리도 들립니다. 아시시의 신부님 맥시밀리언 미치의 이태리식 영어 발음도 아주 호소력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어느덧 십 년 전이네요. 이 소중한 씨디를 처음 들은 게 방금 엊그제 들은 것처럼 늘 가슴속 어딘가에 맴돌고 있는 이 두 장짜리 씨디 합본. 오늘 점심 후 차 한잔 마시면서 다시 가만히 들어봅니다. 고요한 피아노 선율 위로 우아한 목소리의 여인이 읽습니다. Whoever you are, wherever you're from, Graceful Passages. 우아한 죽음을 맞는 걸 돕고 있습니다. 이제 곧 죽음을 맞는 사람과 또 그분을 곧 보내드릴 주위 사람들을 위해 제작된 음악과 소리의 모음들이 열세 편 소중하게 담겨 있습니다. Graceful Passages, a companion for living and dying. 우아한 통과, 삶과 죽음의 동반자. 그게 이 두 장짜리 씨디의 full title입니다. Whoever you are, wherever you're from, whatever tradition guides your way, there comes a time when we all need to be touched through the heart. 당신이 누구이든, 당신이 어디에서 왔든, 어떤 전통을 따르며 당신의 길을 걷든, 언젠가 한번 그때가 우리 모두에게 온다. 가슴속 어루만짐이 필요한 그때가.
당신이 누구시든 태어나서 살다 그리고 때가 되어 죽음을 맞는 것, 그건 피할 수 없는 여정이랍니다. 당신이 어디에서 어떻게 왔건, 어떤 전통에 따라 어떤 걸 믿고 신봉하며 어떤 방식으로 당신의 삶을 꾸려왔는지 그건 잘 모르지만 어쨌건 당신께서는 지금 오늘 이 순간 그 피치 못할 죽음과 정면으로 맞닥뜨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입을 모아 한 소리로 당신의 돌아가시는 길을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답니다. 틱낫한 스님의 쨍쨍한 목소리는 이렇게 말하십니다. May the sound of this bell penetrate deep into the cosmos. 이 종소리가 우주의 심연으로 깊숙하게 울려 퍼질지어다. 하버드 대학 옌칭 연구소의 투 웨이밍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Your vital energy is returning to the source. 당신의 생기가 이제 근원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죽음을 의미 있는 탐구 대상으로 자리매김한 큐블러로스의 투박한 영어 액센트는 왠지 덜 설득력 있는 톤으로 다가옵니다. Look forward to the transition. 그 변화를 기대하시라. 아시시의 신부님 맥시밀리언 미치의 인자한 기도가 들립니다. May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y He turn His face on you and give you His peace and His joy and His love and His protection. May He be with you now at this hour. 주님께서 은총으로 당신을 지켜주소서. 주님께서 그대를 바라보시며 당신의 평화와 당신의 기쁨과 사랑과 그리고 보호를 내려주소서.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 당신과 함께 하소서. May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y He turn His face on you and give you His peace and His joy and His love and His protection. May He be with you now at this hour.
Be here now. 지금 여기에 머무세요. 그렇게 천천히 읊조리는 람다스의 목소리가 아주 훌륭하게 그리고 아주 호소력 있게 들립니다. 지금 이 중요한 순간, 지금 이 어마어마한 순간, 람다스의 이 한마디가 너무나도 절실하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Be here now. 지금 여기에 머물라. 아무 생각 없이 다만 한 생각으로 지금 여기에 머물라. 지금이야말로 저 세상으로 회귀하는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바로 Be here now를 철저히 수행해야 할 시점이 아니던가요? Help us, Lord. Bless us, Lord. Thank you, Lord. 아멘. 이렇게 짧고 긴박한 기도들이 그 어느 때보다 가슴속 깊게 다가오는 순간, 바로 그 순간을 돕는 Graceful Passages. 언젠가 대한민국에서도 이런 훌륭한 음반이 나오게 되는 날을 고대하는 중입니다. 옴. 그렇게 이천십이 년 시월 삼일 개천절이군요. Graceful Passages. 죽는 사람, 죽음도 하나의 과정인 것이죠. Death는 죽음이지만 dying, 죽는 것. In the hour of our death. 바로 그 죽어가는 과정을 돕는 Graceful Passages. 그렇게 제 나름대로 원을 세워본 것이죠. 바로 이런 음반을 우리말로 여러 전통과 여러 영성을 두루 모아 한번 제작해내고 싶다 하는 그런 원을 세웠던 것이죠. Whoever you are, wherever you're from, whatever tradition guides your way, there comes a time when we all need to be touched through the heart. 그렇게 Graceful Passages, 은총 가득한 통과, Passages, 이승에서 저승으로.
그렇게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뭔가 묵상케 하는 English for the Soul. 또 다음 시간 이어질 때까지. Cheers.